대표적인 국민 패밀리카 중 하나죠. 오늘은 카니발 구매 예정인 분들을 위해 세금 및 목돈 절약과 특별 혜택까지 중복으로 받는 법을 알아볼게요. 이번에 연식 변경된 카니발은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었어요. 차로 유지 보조 투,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기능도 기본 트림부터 탑재되었죠. 그리고 원래 선택 옵션이었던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기아 디지털 키 투가 시그니처 트림부터 기본 적용되었어요. 외관, 실내 색상 선택지에도 변화가 생겼죠? 그래비티 트림 선택 시 Snow White Pearl 외장 색상도 고를 수 있게 하였고, 노블레스 트림 선택 시 실내 색상을 더 다양하게 고를 수 있도록 코튼 베이지와 네이비 그레이 컬러를 추가했어요. 다음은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요. 카니발은 삼천오백오십일에서 사천구백십일만 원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만약 가솔린 구인승을 할부로 산다면 얼마가 나오는지 계산해 볼게요. 월 고정 납입료 구십육만 원 외에도 추가 세금 및 부대 비용이 붙으니 실부담이 적지 않은 상황이네요. 이렇게 직접 계산해본 후 고민이 깊어지는 분들은 세금도 절약하면서 목돈도 아끼고 추가적인 가격 인하까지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장기 렌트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특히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장기 렌트로 하셨을 때 유리한 점이 많은데요. 월 납입금이 경비로 인정되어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절세 혜택을 보실 수 있고요. 구인승은 부가세 환급 혜택도 받으면서 사업자를 위한 전용 프로모션, 결합 할인 등 렌트사에서 진행하는 각종 프로모션까지 중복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사업자가 아니셔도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면 경제적으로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견적을 낼 때 기본 차량값부터 더 저렴하게 시작하죠. 만기 시 예상되는 차량값인 잔존가치도 미리 제외시키기 때문에 실납입금도 더 낮아져요. 보험료나 취득세 공채 같은 비용도 별도로 내실 필요 없이 고정적인 월 이용료만 내면 되니까 세금 절약 효과와 초기 자금에 대한 부담도 없고 회계 처리까지 간소화되죠. 그리고 신차가 삼에서 사 년 주기로 빠르게 출시되는 요즘 같은 때 오히려 더 잘 맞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삼 년 이상 타다 반납하실 분들은 오삼요금제로 하시면 오 년 계약으로 매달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이용료를 절약하실 수 있고 삼 년이 지난 시점에는 위약금 없이 자유롭게 차량을 반납하고 신차로 교체하실 수 있어요. 만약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도 걱정이 없는데요. 보험료가 할증되지는 않고 추가적인 페널티 또한 없죠. 사고 처리 과정을 렌트사에서 대행해주기도 하고 필요하면 대차 이용도 가능해요. 보험료도 단체 가입이라 사고 이력이 많거나 초보 운전이어도 금액은 동등하고 심지어 경력까지 인정되고요. 최종적으로 더 합리적인 비용으로 견적을 받으면서 신차 출고부터 추후 매각 처리 과정까지의 번거로움이 줄어들고 경제성까지 확실히 챙겨갈 수 있는 거죠. 현재 카니발 특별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고 평균 칠 일 내로 신차 받아보실 수 있게 즉시 출고까지 도와드려요. 감사제 기간으로 월 납입금 십육 퍼센트까지 특별 할인이 들어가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만약 다른 데서 견적 받아보셨다면 비용상 손해보는 부분은 없는지, 과도한 추가 수당이 붙어있지는 않는지 비교 도와드릴게요. 더 나은 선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나에게 맞는 최저가 견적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